낙심하는 것, 이건 하나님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 이런 일을 만나게 되었을 때에 다윗은 어떻게 했는가? 의인들은 어떻게 했는가? 그들은 이런 일을 만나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기도하는 겁니다. 야고보서 5장 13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너희 가운데 즐거운 일을 만난 사람이 있냐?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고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기도하라 했잖아요. 함정에 빠진 사람이 있느냐? 악한 사람들의 말을 듣고 지금 상처받은 사람이 있느냐? 뭐하라? 기도하라는 말입니다. 기도하는데 이 어려운 일을 만나게 되었을 때 기도하는데 어떻게 기도했는가? 자, 1절입니다. 1절 시작. 여호와여, 악인에게서 나를 건지시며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보존하소서. 자, 4절입니다. 여호와여, 나를 지키사 악인의 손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나를 보존하사 포악한 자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악인들에게서 나를 보존해 주시고 악인들의 그 모든 계획에서, 함정에서, 올무에서 나로 하여금 벗어나게 하소서. 왜 이런 기도를 할까요? 다윗은 왕이지만 이 어려움을, 이 올무에서, 이 약한 자들의 계획에서 자기 스스로 자기를 지킬 수 없고 거기에서 자기 스스로 벗어날 수 없는 자신의 약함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